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초특가 할인 제품 소개 영상을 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추천 제품 정보를 매일 쉽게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소개드린 제품 중에서 2023년 하반기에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구매 욕구가 조금이라도 생기는 제품으로 구성하였으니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2023년 하반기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 베스트 5 순위는 화면과 같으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BASEUS Bowie D05 무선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베이스어스답게 하반기에 가장 많이 팔린 제품이네요. 5.3 블루투스로 연결이 빠르고 안정적이며 동시에 두 기기에 연결을 할 수 있는 이중 연결 기능을 지원합니다. 200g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며 귀에 닿는 부분은 고급 메모리 폼 쿠션 재질로 착용감이 좋아 장시간 사용하더라도 무리가 없습니다. 완충 시 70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디자인된 제품으로 접었을 때 손바닥 크기보다 조금 더 큰 크기로 가방에 넣어서 들고 다니기가 쉽습니다. 가장 많이 팔린 이유가 있었네요. 두 번째, 역시 BASEUS 브랜드의 고속 충전 멀티탭입니다. 단시간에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동시에 7개의 기기를 연결할 수 있으며 일반 콘센트 3개, C타입 2개와 USB 2개의 허브를 지원합니다. 최대 30W의 빠른 속도로 각각의 포트를 통해 충전이 가능합니다. 인테리어를 해치는 일반 하얀색 멀티탭은 싫고 깔끔한 데스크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작아 가방에 들고 다녀도 무리 없을 만큼 공간 차지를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JOYROOM의 마그네틱 케이블 클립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케이블 때문에 책상이 어수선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 클립으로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아크릴 접착 패드로 접촉면을 해치지 않고 제거가 가능하며 자석으로 만들어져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케이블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이 클립이 헤드 부분을 고정해줘 깔끔하게 잡아주고 사용할 때에는 당겨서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수선한 케이블을 이 클립 하나로 정리해보세요. 네 번째, 빠질 수 없는 샤오미의 전동 스크루 드라이버 키트입니다. 총 350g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며 간단하게 눌러서 사용할 수 있는 드라이버입니다. 강력한 자기 모터로 최대 속도 200rpm까지 낼 수 있습니다. C타입으로 충전되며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이 있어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24가지 종류의 스크류가 제공되어 이 키트 하나면 집에 필요한 모든 스크류 종류는 해결할 수 있겠네요. 다섯 번째, 360도 회전이 가능한 태블릿 스탠드입니다. 회전뿐만 아니라 높이 조절과 다각도 조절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에서 태블릿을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첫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웰컴 혜택 가격을 적용받아 단돈 1달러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두꺼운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 펜슬로 작업할 때에도 흔들림이 없으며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접어서 손쉽게 가방에 넣어서 다닐 수 있습니다. 태블릿 시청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자세 교정을 위해서라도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제품 구매 방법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두었으니 관심 있는 상품의 링크를 클릭해서 해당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제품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알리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